안녕하세요, 잇큐입니다. 오늘의 댄스 꿀팁은 전소미의 덤덤입니다. 덤덤 댄스를 잘 추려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. 첫 번째, 중지손가락. 덤덤 댄스의 포인트 안무인 배트맨 모양 댄스를 추려면 중지손가락을 항상 똑같은 위치의 턱 쪽에 먼저 대주고 손을 올려 돌려주시면 실패 없이 정확한 곳에 배트맨을 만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어김없이 고개인데요. 휘파람을 부는 손동작으로 가슴을 돌려주는 이 동작은 정면을 보시는 것보다 살짝 사선으로 고개를 내려주시면 섹시하고 매혹적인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약지손가락. 손동작이 많은 덤덤 댄스에서의 핵심일 수도 있는데요. 특히 머리를 통통통 터치해주는 이 동작은 손가락을 쫙 편 상태에서 손목을 뒤로 최대한 꺾고 마지막에 엣지 있게 약지손가락을 내려주시면 세련된 손동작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세 가지로 덤덤 댄스를 춰보겠습니다.
난 니 머리꼭대기에서 춤춰 유 dumb dumb.
난 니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. 영혼까지 그렇다는 내 손 결국 이게 다 널 위한 거야 dumb dumb dumb. 순수한 네 눈빛 보고 잔소리 돌리지 말고 let's play.
Let's play dumb dumb, let's play dumb.